자, 364번 보겠습니다. 숫자 문자 숫자 문자 쪼개죠. 3하고 x하고 1하고 y 쪼개고요. 제곱해서 곱한 거 3제곱 1제곱 곱하기 x제곱 y제곱 곱한 거는 곱하고 제곱한 거 얘죠. 그냥 곱하고 곱한 거에 제곱한 거보다 크거나 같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10a가 되겠고요. 요쪽은 10a가 되겠고요. 이렇게 그러면 3x 플러스 y의 제곱이 10y. 그러면은 요게 이제 사이다가 되겠죠. 식이 정하면 사이다. 얘는 지금 어떻게 되겠다? 루트 10a와 마이너스 루트 10a 사이다가 되겠다. 물론 여기에서 양수니까 양수여야 되겠죠. 당연히. 요거 이제 맥시멈 이제 최대값이 되겠고 얘가 이제 최소값이 되겠죠. 근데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가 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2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20. 식 한번 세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최대에서 최소를 뺀 게 몇이다? 20이다. 이렇게 지금 세우면 되겠죠. 그러면 얘에서 얘 빼면은 2 루트 10a가 20이 되겠다. 그럼 얘는 루트 10a가 몇이 되겠다? 10이 되겠다. 그래서 양수 a는 몇이 되겠다? 10이 되겠다. 뭐 요렇게 하면은 문제 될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